오늘도 오후 예배로 모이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어, 찬양을 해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냥 입이 있어서, 아니면은 뭐, 어, 그런 노래가 좋아서? 아니죠. 우리는 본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도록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을 보면 다 소리를 내죠. 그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목사님, 외국 목사님이세요. 그 영상이 한참 돌 때인데 어, 우주 만물도 주님을 찬양한다라는 제목으로 아마 말씀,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전하시는 것 같아요. 어, 수많은 행성들이 떠 있죠. 거기 각자 소리를 냅니다. 어떤 행성은 낮은 음으로 웅 소리를 내고, 어떤 행성은 틱틱틱틱 이런 소리를 내기도 하고요. 어떤 음성은 이 하는 하이 소리를 냅니다. 그리고 거기에 다른 소리를 또 입혀요. 고래가 소리를 내는 그 물을 뿜는 소리나 그 소리를 내죠. 뿌 하는 소리를 조합을 시켜서 음악을 만들어내요. 거기다가 어떤 찬양을 입혔냐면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인한 찬양을 입혔어요. 놀랍더라고요. 이미 세상 모든 만물은요, 이미 하나님을 찬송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도 찬양을 하고 있고요. 우리도 찬양의 이유는 당연히 그렇게 지음받았기에 찬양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노래도 그렇지요. 일반적인 노래도 가사를 통해서 그런 멜로디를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우리의 마음과 삶을 치유하는 능력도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오죽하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전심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모든 부분들 또 우리의 영혼들까지도 치유하는 줄로 믿습니다. 찬송을 흔히 세 가지의 힘으로 말합니다. 첫 번째는 위로 올라가는 힘이래요. 목사님께서 말씀하시죠. 우리가 하는 기도와 찬양은 하나님께 올라간다. 올라가는 힘입니다. 위로 올라가는 힘으로서 찬송을 신앙의 길잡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나의 가슴속을 파고드는 힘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위로와 평화와 회개와 기쁨과 결심과 용기를 일으켜주는 찬송은 우리 가슴속으로 파고드는 힘이 됩니다. 우리 속으로 들어와 기쁨과 용기를 주는 찬송은 소망을 향한 길잡이가 되지요. 또 하나는 밖으로 뻗어나가는 힘으로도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과 소망을 불러일으키는 찬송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것은 바로 또 사랑의 길잡이 역할입니다. 이것은 밖으로 뻗어나가는 힘이에요. 사랑을 내 안에 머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은 뻗어나가게 하지요. 상대를 사랑하게 하고 뭐 옆 사람을 사랑하게 하고 주변을 사랑하게 하는 사랑의 힘. 그래서 뻗어나가는 힘이라고 하죠. 찬송은 슬픈 마음을 위로하고 우울할 때 마음을 위로해주고 감사한 마음을 갖게 하며 지저분한 생각들을 정돈해주기도 하고요. 예배 시간에 찬송을 힘차게 부르는 사람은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된 사람이며 예배의 감격을 느끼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은혜가 넘치기를 바란다면 열심히 찬송을 불러야겠습니다.
제가 참 이런 말씀드리기 자격이 없는 게 어떨 때는 조용히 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힘차게 찬송을 부르는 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다. 우리는 이러한 힘 있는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왜 우리는 하나님께 또 찬양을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우리 시편 사십칠 장을, 실 편을 보면서 함께 진정한 찬양을 드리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당연히 지음받았기에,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은 지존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사십칠 편 이 절 말씀과 구 절의 하반절 말씀을 함께 보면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심이로다 하고 계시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clears throat> 세상의 모든 방패는 여호와의 것이며 저는 지존하시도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존하신 하나님이시란 말씀은 지극히 높으신 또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없이 존귀하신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죠. 우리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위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말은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의 경외의 대상이기 때문이죠. 너무나 당연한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함에 있어서 경외심보다 너무 자유분방한, 아니 너무 자유롭게 마음 놓고 하나님을 때로는 찬양하는 것은 아닌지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감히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감히. 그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감히 주님께 찬양을 하는데 내가 이걸 거룩함 없이 부르지는 않는가? 혹은 너무 가볍게 부르지는 않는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있어서 뭘 가지시라고요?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고 거룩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가장 낮고 낮은 자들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지존하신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이 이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일지 아니면 내 자신의 감정과 기분에 휩싸여서 내 자신에게 스스로 부르는 찬양은 아닐지. 예전에 제가 외부 사역을 하면서 그런 걸 갑자기 느꼈을 때 그 멘탈이 좀 나가는 경험이 있었어요. 신나게 찬양을 막 부르고 앞에서도 막 기뻐 뛰면서 찬양을 부르고 있는데 순간 어떤 마음에 마음에 훅 들어왔냐면, 과연 이것이 우리의 기분에 취해서 그냥 콘서트처럼 즐기는 노래에 심취한 건가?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중심이 저 안에 있는가? 거기서 한번 확 무너지니까 예배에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물론 그것도 사탄이 준 마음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늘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게 나의 기분에 의해서 스스로 위로하기 위해서 부르는 찬양인지 아니면 정말로 내 모든 전심이 주께 기, 주께서 기뻐 받으실 것으로 집중해서 부르는 찬양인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어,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이죠. 본문 사십칠 편 사 절을 보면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셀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주셨습니다. 구원을 베풀어 주셨죠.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우리들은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받은 자들로 마땅히 찬송을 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 선택하신 목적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보면 선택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을 위하여 있는 존재라고 말씀할 수 있죠. 또한 우리가 구속을 받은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그 은혜에 감사해서 늘 주님을 찬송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를 통치하시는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칠 편 팔 절을 보면 하나님이 열방을 치리하시며 하나님이 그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거룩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큰 임금 되시는 하나님, 그는 온 땅의 왕이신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열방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당연히 그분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을 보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하라, 우리 왕을 찬양하라. 찬양하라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을 하고 있어요. 왜냐고요? 왜라고요? 당연히 해야 하니까요. 당연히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통치하시고 만왕의 왕 되시고 경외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당연히 찬양해야 하기 때문에 찬양하라는 말을 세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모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왕이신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열방의 방백들이 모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우리, 세상의 모든 방패 되시는 여호와의 것임이며 우리는 그분의 지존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 당연히 찬양하십시오. 일상생활에서 내 입버릇이 어떤 말들을 뱉어내십니까? 그 말은요, 내 내면의 이야기일 거예요. 평소에 내가 생각하는 거, 내 내면의 상태가 당연히 입 밖으로 나오겠죠. 그러니 평소에 내 내면을 잘 가꾸셔서 원래 찬양해야 하는 목적으로 지어진 나니까 하나님, 내가 늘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내 안을 겸손하게 하셔서 아름다운 소리로 늘 긍정의 말로, 부정적인 말을 내뱉는 내 입술이 아니라 늘 긍정의 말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내 자신이 될 수 있도록 내 영과 입술을 주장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되 지혜의 시로 찬양을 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아는 지혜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바로 아는 지식에 근거하지 못한 감정적 찬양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양이 아니라 자기를 기쁘게 하는 찬양이 될 겁니다. 결국 그 영광을 내가 취하는 꼴이 되겠지요. 기쁘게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그것이 진정이 아니라면, 그 영광을 내가 가로챈다면 이건 참 도둑놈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만큼 극심한 도둑, 도둑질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호흡이 있는 동안에 지존하신 하나님, 지극히 사랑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통치하시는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지금 이 순간도 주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입술이 주님을 가득 담아 노래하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주 안에서 보호하시고 오후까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칠십 년이란 시간 동안 지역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게 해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칠십 주년으로 행해지는 각 사역들마다 은혜 부어주시고 또 오늘 있을 찬양대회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찬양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 있을 젊은 가정원 신예배, 가을 소나타라는 주제로 진행되어질 찬양 집회, 가을 음악회, 추수감사 주일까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의 영과 육을 더욱 강건하게 하셔서 맡기신 생명 공동체와 사역 또한 더욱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